팥님에게 물어봐.
반려견을 입양하는 건 새 식구를 맞이하는 만큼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요. 놓치시는 부분 위주로 말씀드리면 사료는 나이에 맞는 것으로 준비하되 가급적 미리 확인해서 기존에 먹던 사료로 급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사료를 변경하실 계획이라면 갑작스러운 사료 변화는 구토나 소화불량 등을 유발시킬 수 있어 기존 사료와 9대1, 8대2 비율로 섞어서 서서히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견을 산책시킬 땐 목줄보단 하네스, 그러니까 가슴줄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산책 시 반려견들의 용변은 보호자가 직접 처리해 주셔야 하므로 배변 봉투 또한 필수 준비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부터 반드시 분양을 받는 당일에 반려견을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미등록 시 과태료가 부과되니 잊지 말고 꼭 등록해 주세요. 이 외에도 간식이나 장난감처럼 반려견 성장에 도움이 되는 준비물들이 많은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반려견과 평생 함께하겠다는 마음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가가 알려주는 생활꿀팁, 유튜브 검색창에 팥님에게 물어봐를 쳐보세요.